두 명 올라가주세요.
요쯤에 지어야 될 것 같아.
제가 뭐 해야
외부 건차 있는데, 외부 건차.
여기 있었자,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여기 있자.
그럼 제가 뭐 해야 돼? 저 볼액 챙겨오고. 제가 뭐 할 거 있어요, 제가 지금.
옥상, 누가 옥상 먹어요. 왜 안 먹어요, 아무도.
가야지, 가야지. 아, 로켓 있는데 괜찮겠지?
아니, 그나마 소리 안 들려, 소리 안 들려.
안 돼, 안 돼, 안 돼. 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한 명 더 가주지.
야, 터렛 먹어, 터렛.
주세요. 나무 주세요. 나무 주세요.
여기 터렛. 터렛 먹어, 빨리, 빨리.
터렛 먹었어요, 먹을게요. 먹었어요.
어차피 이 정도 거리면 저쪽에서 소리 안 나거든요?
가주세요. 누구 하나 같이 가줘요, 저거. 창이 혼자 보내지 마.
터렛 먹을게, 터렛 먹을게, 저거.
터렛 어딨어?
아, 맞다, 터렛, 저도 터렛. 잠깐만, 뒤쪽에 있죠.
저 먹었어요.
좀 이따 가면 침대 챙겨야 돼요, 지금.
저도 먹었어요.
챙겨야 될 거 말해줘요.
상자 깔아야 돼, 상자 깔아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템 주고 와요. 그냥 주고 와요. 주고 와서 일단 옥상 먹어요.
뭐, 누가 건차 누가 들고 왔어. 들고 오라는데, 누구 보고. 아, 그냥 들고 와달랬는데.
건차 뿌렸어요. 건차 뿌렸어.
자, 박아주세요, 박아주세요. 뿌리지 말고.
침대도 깔아주세요, 침대도, 제 거.
네네네네.
건차 박았어요?
저 박을게요.
건차 어디 갔어?
먹었어요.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건차 박았어.
1층에다 침대 깔아도 될까요?
깔아요, 깔아요, 깔아요. 깔아요. 침대 깔아요. 침대 1층 깔아요, 그냥.
죄송한데 여기
안에 온라인, 안에 온라인.
하이 온라인.
당연하죠. 당연히 온라인이죠.
템 좀 뿌리고 갈게요, 그러면.
2층 템방이요? 2층 템방?
예. 우리 몇 층까지 하기로 했죠? 3층?
3층. 아, 4층, 4층.
위에서부터 까기로 했어요, 위에서부터.
근데 그거 깔아야 되지 않나? 그 철창 깔아야 되지 않나?
쟤 입구 봐주세요. 쟤 입구 봐주세요. 지금.
아, 터렛 먹어야 되는데, 사람들. 저 다 지은 다음에.
구형 제 말 들려요?
아, 들려, 들려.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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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갑니다. 3층에 갑니다.
나무 좀 주실 분?
저 나무.
저 나무 좀만 주실 분 없어요?
아니, 들어갈게요. 아, 깜짝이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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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애들 건물이 갈려있어요, 이거.
여기, 여기.
아, 알아. 달아. 서로 따로 돼 있어.
예.
들어간 중.
4층까지 산다 했죠? 4층까지 할게요, 그냥.
4456이요, 비밀번호 4456.
나무. 나무 배달 왔습니다. 여기 나무요.
집안에 발소리? 많이는 안 들려요. 한두 명?
여기 뒤에 나무, 나무.
네, 4명이에요, 맞아요.
그 무장 챙겼어요, 무장?
네, 다 챙겼어요.
니 건 니가 알아 챙겨와야 돼.
아, 전 그냥 괜찮습니다. 전 집에만, 그 철창살 달아야 되잖아요, 창문 할 거면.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침대 깔은 다 깔았지? 침대 깔아, 침대.
네.
네, 저 일단, 저 1층에 깔았어요, 저는.
오케이.
거의 솔로스님 붙었어요?
저 갈 때쯤 말할 테니까 터렛 꺼줘요. 갈 때쯤 말할 테니까 터렛 꺼줘요.
오케이.
괜찮아, 너 옥상이야?
예, 저 옥상에 있어요.
나 여기, 우리 raid base 쪽 건차 뒤에 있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야, 창문으로
나왔다, 이 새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여기 세 개 다 창문해야겠다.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오이씨.
누가 저기야, 누가 저기야, 누가 저.
올라가네, 야, 올라가는 거 깨버림.
아, 나
하나 따이, 하나 따이.
옥상에
화면 헤드컷, 헤드컷, 둘.
옥상 다 저기에요?
아, 저 다운.
예, 다 저기, 다
아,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얘네 건차 쪽에 하나 있어요, 건차 쪽에.
옥상은 우리 팀, 옥상은 우리 팀.
일단 저 지금 집 가고 있어요, 그쪽. 터렛 꺼줄 수 있으면 꺼줘요.
우리 팀 점프, 우리 팀 점프.
점프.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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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옥상 우리 팀 아님?
아니, 괜찮아, 말 안 해.
우리 팀 브리핑해, 브리핑.
아니, 옥상 팀이 아니에요. 아.
저 죽었어.
죽었다, 죽었대. 저.
다운, 다운, 밑에 하나 다운, 밑에 하나
한 명
건차 뒤에 저.
다운.
컷, 한 명 컷.
건차 뒤에 저, 건차 뒤. 건차 밑에. 건차 바로 옆에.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우리 터렛 어디 있어요, 터렛?
안, 실행 안 했어, 실행 안 했어, 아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일단 여기 우리 이복각이
한 명 컷, 한 명 컷.
저 제 시체 좀 먹을게요.
예, 먹어요, 먹어요.
터렛 하나,
한 명 더 컷.
우리 raid base 몇 층이에요?
저희 5층이에요, 5층.
아, 구시안.
이거 누구야?
저요, 저요, 저요.
너츠 SSSS 우리 팀이에요?
저요.
SSS 우리 팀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네, 저예요, 저.
우리 팀, 우리 팀.
하나 다운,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여기.
터렛 깔아요, 터렛 깔아요, 저희 팀.
야, 좀 이따가 전화해줄게. 좀 이따가.
네, 저 지금 왔거든요?
터렛 까세요, 터렛 까세요, 터렛 까세요.
이거 뭐야,
올라가는 거
좀 이따 전화할게.
이거 구형 시체, 구형 시체, 구형 시체.
만들어주세요.
구형 빨리 와요.
내가 볼게.
네, 제가 보고 있을게요. 팀점.
올라와요, 올라와요. 우리 팀 올라와요.
저 갈게요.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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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횃불 저요.
우리 팀 올라와요. 해요, 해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예, 일단 구형 빨리 와요.
터렛 까세요, 터렛 까세요.
가는 중.
오케이.
횃불 저 그쪽으로 뛰어갈게요.
터렛 까세요, 저희 팀.
오케이, 오케이.
말했어요.
아, 얘 터렛, 이거 뭐였지?
아, 이거.
이거 구형인면에 있네?
나한테 있어.
터렛 한 개밖에 없죠. 지금 깔려있는 거.
지금 깔려있는 거 하나.
집 뒤에 원시요.
구형 터렛 어디다 깔아?
올라갈게요.
아, 네.
터렛 키셨죠, 터렛 켰죠, 터렛 켰죠?
나.
저희.
점프, 점프.
오케이, 형 일로 와요. 일로 와요.
깔아야 돼, 깔아야 돼.
빨리 와요.
터렛 바로 터렛 깔면 시작할게요.
형,
터렛 깔면 시작할게요.
제 템 먹으신 분?
참,
터렛 깔면 시작합니다.
괜찮아, 니 팀은 뭔데 일로 와봐요.
말씀 형,
그냥 이거 줄게, 일로 와봐. 괜찮아, 이거 줄게.
오케이, 오케이.
피치 하나 먹었는데 니 거 아닐 거야, 아마.
터렛 하나 깔려있어요?
아무거나 뿌려주세요, 괜찮아요.
아, 슈발.
그냥 문양이랑 옷 뿌려줄게, 이거.
안 깔려. <laughs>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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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있는 사람.
나무 여기, 나무 여기, 나무 여기, 나무 여기.
상관, 간다.
업그레이드가 안 돼.
화면 밖에 나왔어요. 저기.
조심.
터렛 먹어, 터렛 먹어. 다 와, 다 와. 문 열었다, 문 열었다.
오케이, 오케이.
다 와, 다 와.
저 터렛 먹었어요.
터렛 먹어, 터렛 먹어, 터렛부터 먹어, 터렛부터 먹어.
터렛 먹어요.
그래, 안 먹은 사람.
브리즈님, 옥상 봐주세요, 빨리.
저 갈게요.
네, 지금 갈 거예요. 지금 갈 거예요.
혜진님, 터렛 먹어요.
백해봐, 백해봐, 백해봐.
제가 마지막에 먹을게요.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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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안 먹었어.
터렛 하나.
이거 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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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봐. 됐다, 됐다. 먹었어, 먹었어.
하나 더, 하나 더 설치할 거야. 올라가지 마.
네, 쿠형 어디에요? 쿠형 어디?
집 뒤쪽, 집 뒤.
아, 이 부시요?
어.
오케이.
그 왼쪽 건 먹었지?
얘네 저희 raid tower 봤을 거예요.
왼쪽에
아니, 거기 어디다 까지게요?
여기 숲을 안 먹었죠? 이 숲을 안 먹은 사람?
하나.
먹었어요.
숲을 오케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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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킬게요. 숲을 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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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숲을 쪽 켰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
먹었어요, 저는. 방금 먹었어요, 저는.
없지?
먹었어요.
아, 기다려. 형, 저 그쪽 안 먹었어요. 형 쪽.
문 열렸다, 문 열렸다, 저거.
자, 이쪽 킬게요.
빼꼼 조심.
오케이, 형, 빨리 갈게요.
다 깔았죠, 터렛? 터렛 다 깔았죠?
예, 시작해요, 시작해요, 일단.
어, 다 깔았어.
형 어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털에 3개 다 먹었죠? 다 먹었다고 했어요.
정말.
세 개요?
오케이, 형.
세 개, 세 개? 왜 세 개요?
세게.
하나 어딨어?
아, 일단 까요, 그냥.
집 뒤에 두 개, 물에
집 뒤에.
아, 어차피 집 쪽에, 해봐.
한 개.
너 안 가도 돼, 너 안 가도 돼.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 뭐야. 다운, 다운했는데 문 열.
나 터렛 하나 먹었는데? 괜찮아, 그냥 하자, 그냥 합시다.
아, 예, 그냥 까요, 그냥 까요, 그냥 까요.
괜찮아.
향해, 향해, 향해,
집 뒤에?
잠깐만, 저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저 올라가는 중.
향해. 나도 올라왔다.
뭐야.
올라오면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갑니다, 저.
예, 아니, 뭐야, 누가 이거.
Go, go, go! Go! 시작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뺐어. 입구 쪽 보신 사람,
괜찮아, 니 신입. 니 신입 아이가?
아니, 아니에요. 아, 맞아요.
아니.
왜 안 올라가는데 뭐한데?
나 진입, 나 진입, 진입. 1층!
그 밑에 내려오는 사람, 밑에 올라가는 사람 지금 우리 팀.
진입 끝, 진입 끝.
아, 렉 걸린다.
우리 팀.
1층 먹었어, 1층 먹었어.
아, 올라가는 사람 누구, 올라가는 사람 누구야?
1층 먹었어.
저요.
우리에요, 우리.
팀이지.
여기, 안 쏘면 당연히 우리죠, 여기.
터렛 있잖아, 터렛.
갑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뚫고 들어가, 뚫고 들어가.
잠깐만, 이거 쿠님. 잠깐만. 브리즈님, 뭔 일 있으면 말해줘요. 쿠님 들어갈게요, 우리도. 이거 사람 많아요, 안에.
있는 사람 뭐야?
뚫렸어요, 뚫렸어요.
안에 문 하나 더, 안에 문 하나 더.
예, 문 하나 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 뭐해?
터렛 조심. 일단 터렛 조심.
안에 문 하나 더.
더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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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맞아 뚫어요, 맞아 뚫어요.
마토?
오케이.
밖에 있는 거 이거부터 지운다. 어이, 뭐야, 뭐야.
갑니다.
나와, 나와, 문에서 나와요.
뚫었어.
잠시, 잠시. 문 사라지면.
저 밖에서 지금 신나 까는 중.
문 양쪽으로 두 개.
네 발 쏠까요, 그냥?
야, 그거 니가 판단해.
뭔가,
니가 자체로 니가 판단하고 니가 쏴.
로켓 너가 들고 있어.
마토님 바로 빠져요. 소소님 바로.
잠시, 잠시, 잠시. 이 문틀 그 사라지면 들어가자.
네 발 쏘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마토님.
예, 네 발, 네 발.
아닌가?
아, 아니다.
중간이랑 천장이랑 같이 날려요.
이 문에서 나오는 거 내가 보고.
아, 야, 문 뚫시다, 문 뚫시다.
템버리는 소리. 나무 떨어지는 소리 났어요.
문 두 개, 문 두 개, 문 두 개, 문 두 개, 문 두 개.
나.
바로 바로 뚫어.
이거, 나갑시다, 나갑시다.
응. 바로바로 뚫어. 해치 보이면 해치 뚫어라, 그냥.
다 들어가지 말고. 다 들어가지 말고 두 명만. 포 쏘는 사람하고 지켜주는 사람 한 명, 한 명씩.
뚫었어.
오케이.
건찰 건데요, 이거 아마.
건차. 초기할게요.
목탄 마님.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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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건차 먹었으면 쟤네 입구 다 막아버리는 거 어때요, 지금?
건차 초기화했어요.
아, 근데 이거, 피치 너무 늦게 차는데, 이거. 모르겠다.
어, 뭐야, 자꾸 백업 되나.
아씨, 왜 뚫었어.
그, 뭐였지, 위에 있는 사람 이거 건차 먹었어요?
아니, 나 안 먹었어, 나 안 먹었어.
아, 옆에가 못해.
안에 템 좀 있어요.
아, 이거 그냥,
나무 철 CCTV 외벽.
빨리 뚫어야 될 것 같은데, 템 빨리 챙기고, 대충 챙기고.
건차의 박을 문 찍고 있어요, 제가.
저 집에 로켓 좀 남겨뒀거든요, 제가 9발? 그거 가져와 주세요. 누가 아무나. 집에 네네,
내가 갈까요? 내가 갈까요?
올라간 사람 누구야?
룰루님이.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뚫게.
아, 예.
저 잠깐 필드 안 볼게요. 그치, 문 나오는 거 봐주세요.
로켓 9발 다 들고 갈게요.
네.
다 들고 와, 다 들고 와, 그냥.
막루 형 저 좀 봐줘요. 이쪽.
여기다, 여기다.
너 보고 있는 중이야.
여기, 여기, 해시방이라 다 나왔다, 여기. 올라가는 방이라.
오케이. 이렇게 안 맞겠지?
같이 가면 돼요, 같이. 같이 깔 수 있어요, 여기.
막루 형 저 가고.
데미 안 들어갔다, 문에. 아.
아, 무대 안 들어가네.
어?
밖에서 소리 뭐야? 밖에서 소리.
밖에서 저, 원신 컷, 원신 컷.
왜 문이 안 달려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저기 들어왔거든요. 어디에요?
아, 로켓 맞다, 로켓 맞다, 로켓 맞음, 로켓 맞음, 로켓 맞음.
아, 로켓 맞아, 로켓 맞아.
예, 버티고 있어요.
봐주세요, 봐주세요.
예, 시체 보고 있어요.
아, 막루 형 이거 우리 문이에요?
응, 우리 문이야, 우리 문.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나 그거 침대.
나 렉, 개쩔어, 렉, 개쩔어.
안 까, 안 까?
붙지 마요, 아직.
모르고 안 깔았다. 아, 맞다. 저거 집에서 바로 뛰어갈게요.
총알 계속 팰게요.
저 이거
맞다, 폭발탄 가져와주세요, 폭탄. 폭발탄, 폭발탄.
잠시.
해슈님, 폭발탄 가져와주세요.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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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루 형
로켓 날렸어요.
응.
로켓 하나.
형한테 로켓 9발 줄게요.
천장 덮었어요, 지금.
아, 잠깐만, 템 좀 나와주세요.
원신 누구야, 원신?
아니, 들어가서 시체 드셔도 돼요.
로켓
그 천장 막아놨어요. 천장 막아놨어요. 올라와서 시체 먹어요.
막루 형 여기다 로켓 뿌릴게요.
오케이.
먹어요, 왼쪽에.
응, 뿌려, 뿌려, 뿌려.
시체 먹어요. 창문 위에 막아놨어요.
먹어, 먹어.
아, 나 백스업 된다. 그래서.
문 닫았어요, 저희 문.
오케이.
왜 작전해요, 로켓? 로켓 많은가 보다, 애들.
위에서 계속 포트리스 해야 돼, 이거. 아, 포트리스란다. 천장, 말하실 때, 저거 할게요. 철거.
잠깐만, 잠깐만.
네 발 쏘자, 여기 네 발 쏩시다, 여기.
어디요?
여기. 여기 네 발 쏩시다.
위를요? 여기?
네, 여기 네 발 쏩시다.
그건 네가 판단해. 알아서 해.
네.
자, 아직 시체 한 명 안 드셨어요, 이거.
아, 건차 위 설까요?
해슈님, 해슈.
건차 위? 건차 위가 아니야.
내 거 먹어, 내 거 먹어요, 누가. 누가 먹어.
야, 이거 안에 너무 많아, 사람이. 아이.
아, 근데 마토님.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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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두 명만 들어가.
네.
그거 바깥에서 그냥 위층 천장 까면 끝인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천장 없음.
뭔 소리예요, 그게?
그러네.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겠네.
아니, 위층에서 네 발 가면 끝이라니까?
아, 위치에서 네 발 쏠까요, 그러면?
예.
그러죠.
오케이, 그러죠.
그게 나을걸요?
해슈님 템 아예 다 먹어요, 아예?
오케이. 상자에 넣어주세요.
예, 다 먹고 옥상에서 주세요. 아니, 옥상에서 주세요, 옥상에서.
오케이. 일단 이거 누가 챙겨주세요, 좀.
저 지금 옥상 가고 있어요.
얘는 1층 먹을 수 있으니까 문 좀 많이 달아놓고 갈게요, 여기.
저 이거, 횃불 끼고 가는 원신 저요. 횃불 끼고 가는 원신.
오케이.
마토야, 너 어딨냐?
저 지금 1층이요. 올라가려고.
그러면 저 다시 볼액 짤게요, 이제.
옥상 올라오면 말해. 어. 옥상 올라오면 말해.
네.
저요, 저, 해프런시.
오케이, 해프런신, 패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정신.
올라왔어요. 저 옥상 올라왔어요. 옥상 올라왔어요. 제 템 챙기신 분, 템 좀 주세요. 아무도 없나? 네, 위에.
1층 문 코드락만 달아놓고 갈게요, 저는.
저 안 먹었어.
마토야, 야, 마토야. 야.
로켓, 로켓. 오케이.
아, 맞다, 마토님, 이거. 여기? 여기? 이거 계단 깔고요, 계단 깔고.
네. 계단 깔려고요.
혹시 내 말 제대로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이 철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이템 먹으신 분, 해준님.
철거하기 전에 문부터 달자고, 문부터.
해준님 아이템 먹으신 분, 옥상.
예, 저, 위에.
야, 코드락 좀 찍어봐, 코드락, 코드락.
갑니다, 갑니다.
내 템 누구한테 있어, 누구한테?
빨리, 코드락.
쏴, 쏴.
에케 저한테 있는데 제가, 야, 개창.
쏴.
누구한테 있다고요?
예, 예.
에케는 저한테 있어요. 근데 저 지금 여기, 우리 로켓 맞고 죽은 곳에 있어요. 예, 여기.
코드락 20초예요, 저.
저 좀 주세요. 템 주세요.
메딕도 따로 드릴게요. 나머지 다 다른 분이 가져가셨어요. 코드락 찍었어?
뭐, 내 큐에 뭐 이상한 거 달려있어.
여기 있는데, 갑바 여기 있어요. 갑바 여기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 깨지세요, 깨지세요, 그냥.
오케이.
수리한다, 수리한다, 빨리, 빨리, 빨리.
코드락, 코드락, 코드락. 코드락.
야, 나 로켓 맞았어.
아, 나 로켓 맞았어.
나 로켓 맞았어. 나 로켓 맞았어.
아.
개창, 코드락 뿌려주고 절로 가.
아, 저 따이, 저 따이, 저 따이. 저 일으켜주세요, 일으켜주세요. 일으켜주세요, 저. 아, 룰루님, 일으켜주세요, 일으켜주세요,
개창, 개창.
슬로스님
일으켜주세요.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진입해야 돼, 진입해야 돼.
죽었어. 나 따위, 나 따위. 옥상에 아무도 없어. 우리 팀 올라가, 빨리.
그럼 저 바로 할게요.
아니, 너 위에서 봐줘, 위에서 봐줘. 위에서 올라오는 애들
야, 개창, 개창, 일로 안 된다. 여기 안 된다.
아, 오케이.
커트해줘야지, 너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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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잠만요.
일로 안 돼.
아, 누가 나오라 해가지고.
개창아, 나와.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네가 위에서 커트를 해줘야지, 위에 올라오는 애들을.
옥상에 우리 팀 없죠?
없어, 없어. 없다니까.
아, 애들 다, 아, 들어갔다, 몇 명.
있어요.
두 명, 위에, 두 명, 위에, 위에, 위에. 아, 나 내비 좀 많이 뛰었다. 우리,
아, 나 따이, 나 따이. 옥상에 우리 팀 아무도 없는 거야?
한 대.
개창 올라가자.
아니, 슬로스님이랑 개창이님 없어요?
어, 없어, 없어.
개창 있잖아, 거기.
어디 갔어?
잘라줘.
개창, 아, 개창 왜 안 올라와? 개창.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요가 아니라 같이 들어가야지.
잠깐만요.
위에 한 명밖에 안 남았어. 한 명밖에 안 남았어요.
침대 있잖아.
옥상에 우리 팀 원신? 원신 우리 팀?
계단 깨고.
아!
쟤네는 다 갑바 입고 있어. 쟤네 다 갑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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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다 죽여.
아, 저 따이.
아, 말 안 하면 죽여요.
말을 안 하네. 죽여, 다 죽여.
아니, 다 어디 갔어?
아, 옥상에 없어요.
다 상관.
혜신님, 그 창고 안에 파샷이랑 소총 있거든요? 그거 써요.
예, 아, 저 침대부터 사야 돼요. 침대 어디 있어?
옥상에 보이면 그냥 쏴.
침대.
답답.
올라가는 거 우리 팀이죠.
예.
다 안에 있어요, 상대. 다 안에.
침대가 왜 없냐? 남은 게? 난 깔았는데.
1층 있잖아요.
내가 아까 하나 더 가져왔는데?
아! 헤드 맞았어. 아씨.
아, 지금 터렛 그냥 하나 빼서 거기다 위에다 올려놓읍시다.
다 같이 가야 돼, 저거.
쟤네 어차피 뭐 설치 못 하거든요?
일단 쟤네 입구부터 막는 거 같아요. 입구부터 막는 거.
나 확인해볼게.
그냥 아무것도 설치 못해요.
나 올라가는 중.
그러니까 말 좀 들어보세요.
아무것도 설치.
그러니까 쟤네가 건차를 다시 먹으려면 문을 뚫어야 돼, 무조건.
네.
그러니까 천장도 못 뚫고 아무것도 못 하니까 빨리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쟤네 보니까 한 네다섯 명 있었어요.
4명 있어요, 4명.
그 집 앞에 있는 터렛 떼서 그냥 저기다 붙입니다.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니야, 망치 없다, 망치 없다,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망치 없다.
두 명 다운, 두 명, 에케 두 명 다운.
다운, 하나 더 다운.
에케 두 명 다운.
터렛 하지 말아봐요.
하나, 한 대, 한 대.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이거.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4명이, 4명, 4명, 4명.
아, 피, 아, 제피, 아, 따이, 아.
쟤네 2층에도 공간이 있거든요. 조심.
아, 근데 이거 침대 안 들고 갖고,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리네, 들어갈 때.
아, 제가 들고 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내 거 줘요?
들고 가고 있어요.
애실님 내 거 줘.
횃불. 야, 브리지님 거 빨리 줘봐요, 일단. 빨리, 빨리 정리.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바로 가는 중.
나도 횃불, 나도 횃불.
저 주면 빨리 말좀, 바로 자살, 바로 자살.
저, 네.
저 가대 H 했어요.
살았다, 한 명 살아났다.
오케이, 줬어요, 줬어요, 줬어, 줬어.
가대 H 했어요.
한 명 있어, 있더라, 있어, 있어. 한 명 있다, 있다. 한 대.
그 뭐지? 그 쿵님 들고 오시면 브리지님 있어요, 브리지님.
아, 졌다, 있다.
오케이.
뭐야, 누가 나 죽였어. 우리 팀인가?
아, 이렇게 개많이 따는데, 방금. 아, 아깝다.
맞아, 맞아, 맞아. 방금 개 많이 떴는데.
우리 여분 총이 없다.
아, 진짜, 총 다
아, 한잔 했네.
창고에 총 있어요.
어디에
창고에 총.
죽을 때 총 어디다 두고 죽은 거야? 어.
다 먹고 짠 것 같은데?
쟤네 안에 몇 명 있어요?
천 떴네.
안에 다 있어요. 로켓도 있는 거 봤어, 제가.
예.
아, 로켓 발사기는 다 들고 있다, 애들이 지금. 맞다, 나도.
아, 터렛 그냥 깔아버립시다, 터렛을. 아.
로켓 쏘려고 했는데 죽었어요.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
얘 올라왔어요, 설마?
아니, 못 올라오고 있어.
에케 저기요, 지금. 그니까,
아, 뭐야. 너무 가까이서 죽으니까 총을 못 빼네. 총이 다 아래로 떨어지네, 안으로.
우리 화약 있지 않아요? 없나?
아니, 왜 이렇게 들이대, 아니.
에이, 누구야, 누구야. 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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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입구에다가 침대 깐 사람 누구야?
간님, 여기. 간님.
아, 예, 예, 총알 좀. 나 총알 너무 안 좋아.
총알, 총알, 총알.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다 잡을게, 다 잡을게요. 저 한두 명 자르면 막눈 안에 들어가서 그냥 실부터하고 로켓 쏴주세요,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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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안쪽 구석방에 있어요. 로켓 구석방에 있어요.
그니까, 구석마다 한 명씩 자리 잡고 있어요, 구석마다.
있다, 있다, 있다. 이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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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하나. 바로 앞에 하나.
아, AK면 다 딸 거, 아.
야, 내가 터렛 들고 갈게.
예.
저 들어갈게요. 저 들어갑니다. 아, 뭐야. 저 다시 뛰어올게요.
저 침낭 쿨 기다리고 있어요.
뭐야, 하나 다운됐는데, 사운드가?
터렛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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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부터 먹어요.
침대, 아니, 건차 먹은 사람, 건차 먹은 사람, 건차 먹은 사람.
그냥 문 닫아.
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들어가는 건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야, 살려주다 죽어, 아마.
아니요, 아니요.
아이씨. 뒤에 총, 뒤에 총. 건차 먹었어, 너?
네네, 먹었어요.
아, 나 피 없다.
노가리 침대 깔아준다.
아, 씨.
끌고 뛰어갈게요. 어, 뭐야, 갔네, 이미?
잠깐만. 터렛 깝니다. 저 이거 잠깐만 봐주세요. 터렛 깝니다. 3.
빨리, 빨리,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먹을 준비, 터렛 먹을 준비.
빨리, 깔, 깔, 깔았어, 깔았어. 보스, 보스. 빨리 돌려, 빨리 돌려, 빨리 돌려, 빨리 돌려.
아, 나 땅.
쿠님 살리는 중.
오케이.
터렛 먹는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아. 마토님, 마토님, 저 그것 좀. 주사기 좀. 있으면 좀 주세요.
주사기, 하나.
왕령 톰슨 줄까요?
아, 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터렛 있어서 위에 못 올라가, 우리는. 이제 위에 있는 사람들끼리 알아서 해야 돼요.
어.
슬로스님 어딨어요?
못 먹었어.
저요? 저 집에서 가고 있어요. 저 아예
이거 먹은 사람들이 알아서 해야 돼요, 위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다,
들어가, 들어가. 이제 아무나 들어가, 아무나 들어가, 아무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냥.
네, 들어가는 건 오반데.
아니, 들어가는 게 너희 둘밖에 안 된다니까.
아, 총알 좀만 주세요. 총알 좀만. 아, 그래요? 터렛.
우리 못 올라간다고, 터렛 때문에.
아!
터렛 꺼줄게요, 올라올 때. 그 말을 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포 쟤네들이 가져갔어, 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좋은 생각이 하나 있어요. F1을 던지고 들어가죠.
그것도 괜찮은데?
그래서 화약을 따로 갖고 왔어요, 지금.
네.
아이고, 아이고, 죽을 뻔했다.
지금 올라가는 사람 있으니까 터렛 잠깐 꺼야 될 것 같은데.
주사기 좀, 저 주사기 좀.
저 주사기 없어요.
어디 있을까?
우리 팀 점프, 팀 점프.
점프.
점프. 나 올라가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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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1층에 안 막아도 다 막아놨냐? 쟤네들 밖으로 못 나가게, 1층으로?
예, 제가 저 건차 못 먹게 문 달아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밖으로 템 들고 다 도망갈까봐.
쟤네 도망가려면 위로 나와야 돼, 무조건.
지금 올라가는 사람, 터렛 잠깐 꺼줘야 될 것, 창룡님이 꺼줘야 될 것 같은데, 잠깐,
터렛 꺼줄 수 있어.
꺼줄게요.
터렛.
올라오세요. 빨리 올라오세요. 아, 꺼지 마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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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뭐야, 뭐야, 내가 올라.
아니, 꺼줘.
아이, 껐다는 줄 알고 빨리 올라오는.
아, 그 올라올 때 말죠. 이거 끄다가 쟤네 바로 먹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아니, 템 버린다. 형도 안다.
건차 없으면 못 먹지 않아요?
여기 나무 없어요? 나무 다 어디 갔대?
건차 없어 먹을 수 있어요, 터렛.
잠깐만요.
야마,
슬로스님, 제가 톰슨 드릴까요?
이 망치 하나만 지어줄래요?
답이 없는데? 아, 났다, 났다.
망치? 망치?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최대한 유리하게 해야 돼서 망치 하나만 지어주세요, 망치. F1은 따로 찍고 있고요.
네. 망치는 저 없어요.
저 올라갈게요. 저 올라갈게요.
그러니까 나무 뿌려드렸는데?
말린다, 말려.
여기 망치 좀 주워주세요.
제가
꺼줄 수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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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디디디디디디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망치 만듭니다.
잠깐 꺼주세요. 터렛 잠깐 꺼드릴게요.
남은 나무 좀 주실래요, 일단, 그리고?
빨리, 빨리, 빨리.
예, 감사합니다.
망치 5초.
4.
터렛 캐.
들어간 사람 있나? 들어간 사람 있나, 지금?
위에 계신 분 터렛 꺼줄 준비해주세요.
여기, 여기, 망치, 망치, 망치.
터렛 꺼드릴게, 잠깐.
예, 저 이제 계단 가까이 와서요.
50.
잠시.
오케이, 갑니다.
저요.
오른쪽에 3명. 내가 보는 방향. 오른쪽에 3명.
아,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안 껐어요.
막노님, 이것 좀, 막노님, 이것 좀 먹어봐요.
아직 안 껐어요.
막노님, 이것 좀 먹어봐요.
한 명 헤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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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막노님 뒤에. 막노님,
터렛
네네.
그 터렛 꺼져요, 터렛 꺼져요, 터렛 꺼져요.
뒤에 이거 먹어봐요.
터렛 꺼져요.
꺼져요. 지금 꺼져요. 지금 꺼져요.
끕니다. 3, 2, 1.
지금, 지금.
저 안에 진입했어요.
먹었어요, 켜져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봐드릴게요, 봐드릴게요.
템 먹죠, 템 먹죠, 한 개.
여기 봐드릴게요.
계단 쪽, 저요, 계단, 아, 뭐, 왜, 뭐야. 왜, 이거 저요, 이거 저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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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더 있어요, 둘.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니, 나라니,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죄송해요. 아.
나라니까 말을 해주고 죽여, 계속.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하나 무조건 잡아요.
침착하게.
아니다.
집안에 철조망 남았어요. 옥상에 다 저희죠.
없어, 다 죽여, 빨리.
뭐야, 이거, 뭐야.
옥상으로
계단 왜 만들었어?
하나 따이, 하나 따이.
계단 왜 만들었어?
에, 부숴요?
이게 계단 만들면 애들 올라오잖아요.
아, 이거, 씨. 살아나라, 제발. 아, 이거
살립니다, 살립니다, 살립니다.
네, 아. 살려주세요.
여기 클리어, 여기 클리어.
하나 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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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아, 나야, 나야, 뭐야.
어, 양한테 너네, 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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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끝났어,
난리 났어.
지금 올라가는 거,
끝났어, 여기 안에. 안에 끝났어, 안에 끝났어, 안에 끝났어, 안에 끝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야, 이거 다 버렸다, 얘네.
안에 끝났어.
아니, 올라가는 거 누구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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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올라가는 거 누구야?
먹는 게 우선이야, 먹는 게 우선이야.
올라가는 거 누구야?
빨리 먹어요, 먹어, 먹어, 먹어.
다 잡았어?
네, 끝, 끝, 끝.
아이, 쿤님, 아.
뭐야, 뭐야.
아, 말씀 안 하셔가지고.
야, 침대 깨줘, 침대 깨줘, 침대 깨줘, 침대 깨줘.
저기요? <laughs>
누가 아무나.
저 안에 들어갈게요.
가방포탑, 가방포탑. F1 던질게요, 침대에다가. 나와요.
저 안에 들어갈게요.
지금 들어가는 거 누구야, 지금?
침대에 아이폰을
침대 근처 조심.
안에 들어갈게요.
왜 던져요? 던지지 마요. 아니. 그냥 부수면 되는데, 그걸 왜 던져요?
아니, 근접무기 없어요, 아무것도, 여기.
저 터렛 좀 꺼주세요.
근접무기 없어, 없어, 없어.
터렛 좀 꺼주실 분.
예,
아, 이렇게 지키세요, 밖에.
아니, 가만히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밖에 지켜, 밖에 지켜, 밖에 지켜.
야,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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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끝났어요,
아이.
어우, 씨.
방금 위험했습니다, 막노님. 예.
어이.
그건 말했죠.
아니, 주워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꾹 누르면?
<laughs>
형
아니, 벽에 폭탄이 붙어있길래 죽는 건 줄 알았어.
핀 뽑은 걸 죽어요?
나이스, 여기 다 있다. 템 다 있다, 우리 거.